하나님의 언약궤가 앞장선 이스라엘이 크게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처참하게 대패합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미신적인 부적 마냥 자신들의 목적을 이룰 도구로 사용하려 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은 결코 미신이 되면 안 됩니다. 이스라엘이 자신들 마음대로 하나님의 궤를 들고 나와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 마냥 우리 가정에 비치해 놓은 십자가, 정성스럽게 잘 보이는 멋진 책꽂이에 그저 꽂아만 놓은 성경책이 우리의 삶을 지켜주지 않습니다. 십자가의 은혜의 가치로 살아갈 때, 말씀을 펼쳐 읽고 듣고 묵상하고 깨닫고 실천하며 살아갈 때 십자가의 능력이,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고 우리를 지켜줍니다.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입니다.